안녕하세요. 시코 제품 및 레시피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총괄 셰프 기태민입니다. 오늘은 레시피북 10페이지에 나와 있는 많이들 좋아하시는 갈릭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갈릭 토스트 재료는 바게트, 버터, 올리브유, 다진 마늘, 파슬리가 되겠습니다. 바게트처럼 표면이 딱딱한 빵은 매끄러운 식칼보단 빵칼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레시피에 나와 있는 대로 바게트를 세로로 잘라줄게요. 한 번 더. 먼저 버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 다진 마늘, 파슬리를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자, 속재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게트 위에 속재료를 발라주세요. 꼼꼼하게. 컨벡션을 켜고 230도에서 1분 30초를 돌려줍니다. 그럼 오늘 만들었던 마늘 바게트를 먹어보겠습니다. 마늘 향이 버터 향과 함께 벌써 맛있어요. 소리 들리죠?
마늘빵 레시피하고 같은 거예요?
뭐 빵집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버터, 마늘, 파슬리가 들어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설탕이라든지 꿀, 단맛을 조금 추가해 주는 편이에요.
언제 넣어요?
재료를 비빌 때 버터랑 같이 버무려 주시면 돼요. 조금 더 달고 맛있는 그런 마늘 바게트가 탄생이 됩니다. 오늘은 갈릭 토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 남아있는 식빵이 있다면 바게트가 꼭 아니어도 맛있는 갈릭 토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빵집에서 자주 사 먹던 갈릭 토스트를 이젠 집에서 즐겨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레시피북 11페이지에 나와 있는 영양 듬뿍 버섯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